에스알테크 2인치 COB 움푹 다운라이트 소개해드립니다. 백색입니다. 제품의 전압은 정전압 DC24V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색온도는 2700켈빈과 6000켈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색성은 90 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품의 정격은 7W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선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적색 케이블에는 플러스 콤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플러스를 넣으시면 됩니다. 황색은 전구색 마이너스, 그리고 백색은 주광색 마이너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를 이용해 가지고 실제로 제품의 동작되는 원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워 서플라이에 DC24V 정전압을 현재 걸어 놓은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플러스를 이렇게 물린 상태에서 전원을 ON을 합니다. 그리고 백색에다가 마이너스 전원을 넣으면은 주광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황색에다가 마이너스 전원을 넣게 되면은 전구색이 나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묶어 가지고 전원을 넣게 되면 주백색이 나옵니다. 4000켈빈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다 해도 전류가 더 상승돼 가지고 7W 이상으로 올라가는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